바쁜 일상 속에서 잠시 멈춰 서서 자신을 돌아보고 싶을 때, 혹은 마음의 평화를 찾고 싶을 때 어떤 것을 찾으시나요? 저는 오늘 소설가 김금희 작가님의 두 번째 산문집 식물적 낙관을 통해 식물들이 건네는 조용한 위로와 삶의 지혜를 이야기해 드릴까 합니다. 이 책은 작가님이 집 안팎에서 다양한 식물들을 돌보며 기록한 사색과 통찰을 담고 있습니다. 단순히 식물을 기르는 방법을 알려주는 책이 아니에요. 오히려 식물과 교감하면서 자기 자신을 들여다보고 삶의 의미를 찾아가는 단정하고 사려 깊은 일기에 가깝습니다. 책장을 넘기다 보면 마치 작가님의 발코니에 앉아 조용히 식물들을 바라보는 듯한 평온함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식물적 낙관을 읽으면서 가장 크게 공감했던 부분은 바로 식물의 묵묵한 성장에서 발견하는 삶의 태도입니다. 식물은 자신이 처한 환경을 선택할 수 없어도 묵묵히 뿌리를 내리고 주어진 조건에 적응하며 꾸준히 성장해 나가잖아요. 작가님은 이런 식물의 모습에서 조건의 차이를 결함이 아닌 그저 조건으로 받아들이는 유연한 태도를 발견합니다. 그리고 현재에 충실하며 삶을 이어가는 식물에게서 우리가 배워야 할 진정한 낙관의 에너지를 길어 올립니다. 김금희 작가님은 식물과의 교감을 통해 일상의 사소한 순간들 속에서 새로운 의미와 위안을 찾아냅니다. 잃어버린 관계에 대한 아픔, 인간이 만들어내는 고통스러운 상상, 그리고 식물의 무관함을 배우는 과정까지. 이 책은 계절의 느슨한 순환처럼 네 개의 부로 구성되어 시간의 흐름과 함께 자연스럽게 변화하는 마음의 풍경을 잔잔하게 보여줍니다. 김금희 작가님 특유의 간결하면서도 깊은 울림을 주는 문장들은 읽는 내내 편안함과 동시에 깊은 사유를 선물합니다. 식물적 낙관은 빠르게 흘러가는 세상 속에서 잠시 멈춰서서 자신을 돌아보고 싶은 분, 식물을 통해 삶에 대한 태도를 다시금 생각하고 싶은 분들께 진심으로 추천합니다. 이 책이 당신의 마음에 따뜻한 위로와 함께 끈질긴 생명력의 지혜를 선물할 것입니다.